괜찮아, 괜찮아. 송아지야, 아유, 이뻐라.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어디 갔어요? 아이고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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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어디 갔어? 아유, 이뻐라. 놀고 있어? 연주 안 서요, 다영아. 송아지 너무 귀엽다. 안녕. 아유, 이뻐라. 간지럽구나. 너무 귀엽지, 송아지. 아이고, 그래. 나 보고 싶었죠? 이모한테 오는 거야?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가서 풀 뜯어 먹어. 음, 그래. 잘 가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어, 알았죠. 안녕. 가던 길 가. 괜찮아. 어, 겁나지 않아도 돼. 안녕. 이모 갈게. 다음에 또 보자.